자, 일 분 남았고요. 어, 일단 눌림이 나왔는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자리. 저는 내려온다면 매수 기다리는 자리를 이, 여기 이런 자리보다는 팔백사십오가 좀 좋아 보여서 만약에 내려오면 여기서 기다려 볼 생각이고요. 그 아래도 뭐 물론 지지라인이 있긴 하지만 지. 오늘은 별로 생각이 없네요. 이쪽 라인은. 자, 이제 시작합니다. 봅시다. 네, 매수를 준비할게요. 자, 매수 준비 삼, 사, 오, 진입.
매수 주문이 체결됐습니다.
이육공오사 해결됐고요. 잠깐만 보겠습니다. 아, 자, 손절은 어, 오십 틱입니다. 이육공사가 손절이고요. 이육공사가 이육공공사 손절이고 하네요. 자, 하나 익절,
매, 매도 주문이 체결됐습니다.
자, 하나 본청 걸고, 자, 홀딩합니다.
하나 공천 걸고 홀딩. 좋아요. 자, 익절합니다.
매, 매도 주문이 체결됐습니다.
자, 정산 완료했어요. 확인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잘 잡았죠? 매수 신호. 물론 이제 여기 빨간 색깔 아까 이 라인 여기서 기다리고 있다가 손절 걸고 먹어도 되긴 하지만 조금 더 봤어요. 안전하게 신호까지 확인하려고 들어갔고요. 한 백 라인 근처에서 마무리했습니다. 네, 어, 오늘 어떤 때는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항상에서 수익 내서 오늘은 여기서 매매 마무리하고요. 고점 뚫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원래는 사실 어, 안 하는 게 맞긴 한데 <laughs> 네, 고점 뚫을 정도의 그런 매수세가 강해가지고 여러분 축하드리고요. 오늘 마무리하고 내일 자, 오전 국선장에서 어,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매매 수고 많으셨습니다. 끝.